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여러분 믿음 좋으신가요? <laughs> 아니면 믿음이 좋고 싶으신가요? 그러려면 일단 믿음이 뭔지 정의부터 내려야 되잖아요. 오늘 바울이 본문에서 믿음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데요. 그 설명을 실질적으로 해주기 위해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을 예를 들어서 설명해줘요. 너무 기대되시죠? <laughs> 한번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자, 앞에서의 내용을 한번 다시 정리해 보면요. 1장은 이방인의 죄, 2장은 유대인의 죄, 그리고 3장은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이렇게 제 아래 불렀어요. 그리고 나서 절망적인 사람들에게 그런데 방법이 있다. 하나님의 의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의 의를 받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받을 수 있대요. 그러면 당연히 믿음이 뭔지를 알아야지만 그 하나님의 의를 얻어서 우리는 생명을 얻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믿음을 오늘 4장에서 설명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믿음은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것을 얘기해요. 그건 알겠는데 조금 더 구체적이고 실질적으로 믿음이란 무엇인지 알고 싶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아시고 딱 4장에서 아브라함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1절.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다 하리요. 자, 여기에서 육신으로는 혈통적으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을 얘기해요. 다시 말해서 혈통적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은 무엇을 얻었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유대인에게 묻는 거죠. 자, 2절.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만약에 아브라함이 행위로, 선한 행위를 해가지고 의롭다 함을 받았다면 당연히 자랑하죠. 그 자랑해야 마땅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대요. 이 말은 아브라함이 선한 행위를 통해서 율법을 다 지킴으로 인해서 의롭다 함을 받은 게 아니라는 얘기죠. 자, 3절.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자, 여기서 얘기하는 구절이 창세기 15장 6절이에요. 원본을 한번 볼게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자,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그가 지금 85세 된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손에 대한 약속을 주셨어요. 거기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믿으니까 그거를 의롭다고 여겨주셨어요. 자, 이거는요, 아브라함이 믿는 순간 짜잔 하고 <laughs> 능력이 막 하늘로부터 부어져서 의롭게 된 것이 아니고요. 똑같은 아브라함이지만 그 믿는 그 믿음을 근거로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셨다는 말이에요. 자, 4절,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자, 이런 사람에게 품삯을 주는 거는 이건 은혜가 아니라 마땅히 받아야 되는 어떤 임금이고 보수잖아요. 그런데 비록 어떤 공로가 없어도 일을 하지 않아도 경건하지 못한 사람을 의롭다고 하신 분을 믿는 사람은 그 믿음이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이신칭의의 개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한 게 아니라 그냥 정말 하나님을 믿었는데 그것으로 그냥 의인이라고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자, 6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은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바울은요, 자기 말을 다윗의 시편을 인용해서 증명하고 있어요. 행한 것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사람들은 복이 있대요. 또 하나님께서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죄를 덮어주시는 사람들도 복이 있고 주님께서 죄 없다고 인정해 주실 사람도 복이 있대요. 자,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실 때 구체적인 방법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가려주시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여기까지 설명한 바울은요, 9절에서부터 17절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례를 우기는 유대인들하고 아직도 잘 모르겠다고 고개를 가우뚱거리는 우리를 위해서 질문을 던져요. 그 질문이 9절인데요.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자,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은 할례자예요? 아니면 아닌 사람이에요? 다른 말로 이방인이에요? 유대인이에요? 자, 그 다음 또 질문을 하는데요. 한번 볼게요. 10절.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우선 이까지 읽고 질문 하나 더 있어요. 언제 의롭게 됐어요? 할례를 받기 전이에요? 아니면 할례를 받은 후에요? 자, 그 뒤에 답이 있죠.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네, 맞아요. 아브라함은요, 할례를 받기 전에 의롭다 함을 받았어요. 이게 논란의 여지도 없어요, 사실은. 성경만 꼼꼼히 읽으면요, 너무나 당연하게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이거 우리가 한번 성경을 통해서 한번 볼게요. 아까 봤던 창세기 15장 6절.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자, 이거는 하나님이 상속자에 대한 약속을 아브라함이 믿는 장면인데 그걸 보고 의롭다고 여겨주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문제는요, 세월이 흘러도 자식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래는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낳기로 계획하고 또 그렇게 낳았어요. 하나님은 이제 화가 나셔가지고 13년 동안 침묵하셨어요. 불순종이잖아요. 그리고 불의잖아요. 그러다가 창세기 17장 1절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아브라함이 99세, 사래가 90세 되던 해에 하나님이 13년 동안의 침묵을 깨고 나타나신 거죠. 그러면서 첫 마디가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이 얘기는 뭐예요? 왜 너는 내가 전능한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이스마엘을 낳았냐? 이 얘기죠. 책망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삭의 출생을 약속하시고 할례하기를 명하세요. 그 이야기가 17장 10절에서 11절인데요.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자, 할례는 뭐라고요? 언약의 표징이래요. 자, 그 다음에 진짜 거짓말처럼 죽은 몸 같았던 아브라함과 사래를 통해서 이삭이 태어났죠. 자, 여기까지 정리되셨나요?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의롭다 하심이 먼저예요? 할례가 먼저예요? 힌트 하나 드리면 의롭다 하심은 15장에 있고요. 할례는 17장에 있어요. 네, 맞아요. 의롭다 하심이 당연히 먼저예요. 할례는요, 언약의 표징일 뿐이었어요. 할례를 통해서 의롭게 된 것이 아니에요. 이게 확실해지면요, 그 다음 내용은요, 너무 쉽게 아주 정리가 되면서 읽어져요. 한번 읽으시나 보세요. 11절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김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해되시죠? 자, 아브라함은 할례라는 표를 받게 되었는데 그것은 할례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이미 얻은 믿음의 의를 확증하는 거였어요. 자, 할례 전에 믿어가지고 모든 믿는 사람의 조상이 되었으니까 이 말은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도 의롭다는 인정을 받게 하려는 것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할례는 표시인 거지 의롭다함의 어떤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할례자, 이방인도 다 아브라함의 조상이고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근거가 되는 거죠. 클리어하시죠? 그 다음 보세요. 12절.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은 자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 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굉장히 말이 어려운데요. <laughs> 사실 새번역으로 보면 굉장히 쉽거든요. 이 말은 아주 심플하게 또한 할례 받은 사람, 다른 말로 하면 유대인이 조상이 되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유대인의 조상이 된 것이 아니고요. 할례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걸어간 믿음의 발자취를 따라서, 그러니까 그 믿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믿음의 사람들의 조상이 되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그 믿는 유대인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11절과 12절을 통합하면 이방인과 유대인들 중에서도 믿는 유대인들, 그들의 조상이 되었다는 의미예요. 완전 클리어하게 정리되시죠? 자, 바울은요, 언약의 표징인 할례뿐만 아니라 언약도 믿음으로 받는 것이라고 말해요. 자, 13절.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자, 여기서 그 후손은 단수로 쓰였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요. 또 더 나아가서 그 안에는 그를 믿는 그리스도께 속한 모든 사람들을 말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나 그 자손이 받은 약속, 그 약속이 뭐냐면은 세상을 상속받는 거거든요. 그 또 세상도 1차적으로는 아브라함에게는 가나안이었지만 궁극적으로는 천국을 말해요. 그 세상의 상속자가 되는 것은 율법이 아닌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거라고 얘기하고 있죠. 조금 더 설명해 볼게요. 14절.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만약에 율법에 의지해서 상속자가 되면요, 믿음과 약속은 다 무의미해져요. 왜냐면요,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건 거잖아요. 그리고 그 누구도 율법을 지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약속을 줘도 그게 무의미해지는 거죠. 아무도 그 약속 받을 사람이 없어지니까요. 자, 다음 16절 17절은요, 앞에 내용이 결론이거든요. 한번 정리해보면서 같이 읽어봐요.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언약은요, 믿음의 근거에서 은혜를 주셨어요. 여기서 믿음, 은혜, 이게 핵심 단어죠. 믿음과 은혜에 의해서 아브라함은요, 모든 믿는 사람의 조상이 되었어요. 그것은 죽은 사람을 살리시며 없는 것을 불러내어 있는 것이 되게 하신 하나님께서 보장하신 거예요. 사실 이 앞에 하나님을 설명하는 구절은 아브라함의 인생을 통해서 경험한 하나님을 표현한 거잖아요. 다시 한번 볼까요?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이 내 인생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셔서 죽은 사람을 살리시고 없는 것들을 불러내실 줄 믿어요. 자, 바울은요, 친절하게도요, 우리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믿음의 성격을 구체적으로 알려주는데요. 한번 볼게요. 18절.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아브라함은요, 인간적으로 희망이 사라진 때에도 바라면서 믿었어요. 처음에 아브라함이 그 후손에 대한 약속을 받았을 때가요, 85살의 완전한 노인이었어요. 자녀를 기대할 수 있는 나이가 아니었지만 하나님을 믿었죠. 말씀에 근거한 어떤 합당한 소원을 가질 때 우리는 불가능한 속에서도 믿음이 생기잖아요. 자, 이어서 볼게요. 그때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을 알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경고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사실 이걸 다 동의하기에는 우리 마음이 좀 심란하죠. 왜냐면 중간에 뭐 그 과정 알잖아요. 믿지 않아가지고 의심하고 그 믿음 없는 행동이 결국은 이스마엘을 낳게 했잖아요. 근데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침묵을 통해서 뜨끔했겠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배워갔겠죠. 그러면서 또 믿음을 또 붙잡았겠죠. 사실 이 과정이 로마서 5장 3절에서 4절에 나오는 환난 속에서 인내함으로 그 환난이 뚫어지고 또 매일의 인내가 연단이 되어 우리가 성숙해지고 믿음이 성숙해지면서 비로소 내 꿈 너머의 하나님의 꿈을 보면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 과정을 통과했다는 말이죠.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아브라함은 정말 많이 배웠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99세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약속을 주셨을 때 이제는 정말 믿을 수 있었겠죠. 하나님은 그 잘못한 거는 하나도 기억 안 하시고 다시 그 믿음 그 행위를 칭찬하시며 의롭다 칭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의 인생에 있는 그 모든 불순종은 아무것도 얘기하지 않으시고 그냥 통틀어서 의인이라고 칭해 주신 거죠.
이거는요, 우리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돼요. 그러니까 내가 어저께 잘못했다고 하나님 그것 때문에 나를 버리시고 이거 아니라는 거죠. 흔들리는 믿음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을 이어갈 때, 그리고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역사하시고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을 반드시 성취하세요. 하나님의 성실과 하나님의 긍휼로요. 여기서는 우리에 대한 교훈이 나오는데요. 23절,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그가 의롭다고 인정을 받은 말은요, 아브라함만을 위한 기록이 아니에요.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을 믿는 우리까지도 위한 기록이었어요. 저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지난 세월을 돌아보게 돼요. 진짜 그렇네요. 내가 부족한 점이 많고 정말 믿음이 흔들린 때도 있었지만, 네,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렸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 부족한 거는 다 빼고 그냥 퉁 치셔서 의인이라 불러주시고 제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뤄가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산전수전 다 <laughs> 겪다 보니까 이제는 환난을 대하는 시각이나 태도가 달라졌어요. 그게 너무 감사해요. 그거를 우리 아이들한테 설명해 줄 수 있어서 더 감사해요. 그리고 진짜로 절대 불가능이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눈앞에서 이루어지니까 너무 감격스러워요. 그 믿음의 체험이 결국 저를 더 전진하게 되고요. 더 빠른 순종을 가져오게 하고요. 이제 다 아니까, 뻗대봐야 안 되는 거 아니까 더 빨리 순종하고 무조건 yes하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게 이 땅에서의 천국을 누리는 삶이죠. 자, 마지막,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자, 24절에서 언급한 우리 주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얘기하죠. 우리의 범죄로 죽임을 당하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다시 살아나신 분이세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보면요. 첫 번째, 우리 구원에 대한 공로는 우리에게 없다. 뼛속까지 이걸 고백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진짜 늘 죄인이잖아요. 멸망받아야 마땅한 죄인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가려주시고 죄를 인정하지 않으심으로 우리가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진짜 또 기억해야 될 거는 먼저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나중에 그 믿음의 표징으로 할례를 받았어요. 이건 뭐 할례 이런 걸 떠나서요. 믿음의 본질이 우선이지 형식이 먼저가 아님을 기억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교회에서 어떤 형식 때문에 싸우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 말씀 꼭 기억하고 적용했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구구절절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걸 기록했다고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성경은요, 과거뿐만 아니라 지금 오늘을 사는 우리를 위해서 기록되었어요. 계속 우리를 지칭하면서 말씀하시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적용된 말씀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에게 역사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 삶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오늘도 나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기억하고 적용하며 고고싱해요.